자, 통분 쉽게 하기 한번 배워봅시다. 그 전에 최소 공배수를 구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최소 공배수는 이 단원, 그죠? 이 단원에서 미리 배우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는 잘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통분을 배울 거예요. 우리가, 우리 보통 친구들이 이렇게 분모가 십이고 팔일 때 십과 팔을 쓰고 십과 팔에 뭐를 구해야 돼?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죠. 그럼 니은자 한단 말이야. 그럼 공통으로 나눠지는 숫자 이하, 이로 나눌 수 있죠. 그럼 오가 되고 사가 된다. 오와 사는 더 이상 나눠지지 않으니까 여기가 끝이에요. 끝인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냐면, 아, 요렇게 다 곱해가지고 최소 공배수를 구하자. 그럼 이렇게 곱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거 다 곱하면 얼마 나와요? 사십 나오잖아. 그러니까 얘도 사십 만들고 얘도 사십 만들어야지 하면서 다시 이거 다 곱해요. 곱한 다음에 십이 사십이 되려면 사, 사 곱해준다. 팔이 사십이 되려면 오, 오 곱해준다. 이런단 말이야. 그러면 십 곱하기 사는 사십 되고 팔 곱하기 오도 사십이 되고 사, 삼십이, 칠, 오, 삼십오 뭐 이런 식으로 통분을 한단 말이죠. 근데 조금 더 쉽게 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. 자, 보세요. 얘가, 얘가 이미 십이잖아요. 십은 이 곱하기 오잖아. 그러니까 사만 곱해준다 이거야. 다시 십이 이 곱하기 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오 제외한 사만 더 곱해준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팔 같은 경우는 이 곱하기 사잖아요. 그러니까 뭐만? 오만 더 곱해준다. 오 곱하기 오 한다. 위아래로 오만 이렇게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. 알겠죠? 자, 한 번 더 연습해보자. 자, 얘하고 얘를 통분할 거야. 그럼 분모하고 팔하고 십이죠? 그럼 팔, 십이 이렇게 니은자 해놓고, 자, 공통으로 나눠지는 숫자 이다. 사, 육 이렇게 된다. 또 이로 되네. 이, 삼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은 요거를 다 곱하지 말라고. 요 얘네들을 다 곱하지 말고 팔은 뭐야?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죠? 그러니까 삼만 더 곱해주자. 이렇게 되겠죠? 자, 십이. 자, 십이는 뭐만 더 곱해줄까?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하면 십이 되죠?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? 그러니까 팔, 삼, 이십사. 십이 곱하기 이도 이십사. 이십사로 통분이 되는 거야. 맞죠? 삼, 삼은 구 이렇게. 칠 곱하기 이는 십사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한 번 더 연습해보자. 자, 십오하고 구를 써요. 십오하고 구를 쓴다. 삼으로 된다. 오하고 삼이다. 이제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다. 세 개를 다 다시 곱하지 말고 어떻게? 다 곱하면 사십오 나오지만 어떻게 한다고? 십오는 삼 곱하기 오니까 삼만 더 곱해줘. 그죠? 구는 삼, 삼은 구니까 뭐만 더 곱해줘? 오만 더 곱해줘. 오만 더 곱해줘요. 그러니까 십오 곱하기 삼은 사십오, 구, 오, 사십오, 팔, 삼, 이십사, 이 곱하기 오는 십. 요렇게 사십오로 통분이 됐다.